안녕하세요. <laughs> 클래식 영업사원입니다. 오늘 할 건 별거 없고 피아노를 닦을 거예요. 이 15년 넘는 피아노 경력으로 쌓은 말이나? 피아노 닦기 실력. 피아노도 이게 너무 커서 가구나 마찬가지거든요. 이거 몇 달째 안 닦아서 지금 먼지가 oh my god. 한번 닦아보면서, 그냥 닦으면 그냥 청소 영상이 재미없으니까 썰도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증거 자료를 가지고 왔어요. 증거 자료인데 요거예요. 증거 자료. 시드니 <laughs> 심포니 오케스트라. 이게 2015년에 있었던 연주회인데 제가 여기를 갔다가 진짜 충격을 먹고 돌아왔었거든요. 좀 어렸을 텐데. 이 제 생애 최악 <laughs> 연주에 대해서도 한번 썰을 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런 약간 빳빳한 행주에 물을 살짝 묻혀서 닦거든요. 건반이 아무래도 손이 맨날 가다 보니까 약간 유분도 남고 더러워서 물기로 닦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물 묻혀오겠습니다. 물을 묻혔고요. 일단 쓸데없는 건더기를 건져서 뭐가 있나? 우선 제일 깨끗한 걸로 건반부터 닦기 시작할게요. 이렇게 쭉쭉쭉 닦으면 깨끗하게 닦여요. 그래서 제 생애 최악의 클래식 공연 썰을 말씀드리면 2015년 10월 30일, 제가 날짜도 찾아봤어요. 10월 30일에 이제 윤디라고 <laughs> 조성진이 우승한 그 쇼팽 콩쿨에서 1등을 했었던 중국인 피아니스트가 있어요. 좀 유명한데 윤디리라고. 그분이 이제 시드니 심포니 오케스트라랑 이제 협연을 한다고 해서 어머니께서 예매를 해주신 거예요. 보고 배우라고. 심지어 어디를 예매했냐면 1열을 예매했어요. 1열. 진짜 맨 앞. 완전 앞줄. 그것도 앞줄에 가장자리 그게 아니고 제 가운데. 1열 가운데 피아노 앞에. 피아노 협주곡 하면 오케스트라 있고 그 옆에 피아노 있고 그 다음에 객석 있잖아요. 피아노를 정면으로 마주보는 자리였어. 여기 증거자료 띄웁니다. 이거예요. 바딤 레핀 씨는 죄가 없고요. 시드니 심포니랑 요 데이비드 로버트슨도 사실은 죄가 없어요. <laughs> 연주를 갔어요. 그럼 막 기대했죠. 특히나 이때가 프로그램이 쇼팽 피아노 협주곡 1번이었어. 쇼팽 콩쿨 우승자가 치는 쇼팽 협주곡 1번을 보게 되니까 어떻겠어요? 도파민이 돌죠. 어린 나이였지만 저도 도파민이 도는 거예요. 와, 쇼팽 콩쿨 우승자가 말아주는 쇼팽 협주곡 1번? 못 참지. 아휴, 아휴. 여기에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 팔이 짧아서. 여기 뚜껑을 닦는 게 관건인데 여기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요. 진공 청소기가 나와야 돼요. 이거는 제가 피아노 먼지를 죽여버릴 때 쓰는 먼지떨이입니다. 핑크핑크. 약간 이거 보면은 또 갑자기 전문가들 나오셔서 막 그렇게 하면 피아노 상해요. 아니면 이런 어쩌면 관리를 안 할 수가 막 어쩌고저쩌고 하실련가? 미리 죄송합니다. 저는 이렇게 살아왔어요. 전공하면서. 이렇게 박멸하지 않으면 딱히 방법이 없어. 네. 이거를, 이 약간 좀 바보 같은 짓인데 이거 되나? <laughs> 먼지를 쓸어서. 네. 자. 보이지? 아니, 특별히 여기서 난리를 치거나 한 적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잉. <laughs> 이렇게. 이거 실제로 보면은 진짜 밀가루 발라놓은 것 같거든요? <laughs> 닦아야 돼요. 이거 진공청소기 없으면 죽습니다. 위에 날아다니는 먼지만이라도 빨아들여서 저의 호흡기를 지켜야 해요.
아, 먼지 미쳤어. 먼지. 네. 완벽은 아니지만 일단 1차 박멸 완료. 더러운 것 보지 마세요. 다시 너무 돌아왔지만 다시 이 레전드 공연 썰로 돌아가자면 이분이 이제 나왔어요. 이제 연주를 하러 나온 거죠? 무대에 이제 나왔는데 앉는 순간부터 뭔가 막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쇼팽 협주곡 1번, 2번도 그렇지만 쇼팽 협주곡 특징이 앞에 오케스트라 전주가 엄청 길어요. 그 피아노가 한참 앉아있다가 진짜 한참 있다가 나오는? 근데 그 긴 시간 동안 그 윤디 그분이 너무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말해도 되나? 근데 그분 어차피 지금 범죄자 되셔서 <laughs> 얘기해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일단 얘기해볼게요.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리스펙은 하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그때 조금 그런 이유로 좀 그러네요. 네. 그래서 피아노 첫음 나오기 직전까지 의자를 자꾸 앉아서 계속 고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막 여기 높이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계속 올렸다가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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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긴 오케스트라 전주하는 동안 보는 사람이 불안하게 자꾸 막 이래요. 그래서 왜 저러실까? 의자가 진짜 문제가 있나? 의자가 이 프로페셔널한 피아니스트가 치기에 너무 문제가 있는 의자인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 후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생각도 못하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첫음을 치기 진짜 0.01초 직전까지 이러고 있었어요. 계속 의자 만졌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막 계속 이러다가 진짜 일말의 과장 없이 재현을 하자면 이렇게 했어요. 보는 사람이 진짜 뭔가 잘못됐다. 이거는 뭔가 잘못됐다. 라고 약간 느낌을 이때부터 슬슬 받기 시작을 했고, 연주를 하는데 뭔가 그게 피아노가 신기한 게 물론 다른 악기도 그렇지만 노래도 그렇고 다 그렇겠지만 사람이 이렇게 불안정하면 그게 음악으로 다 느껴지거든요. 악기는 그냥 두드리면 똑같이 나오는 거 아닌가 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니고, 얘가 지금 대충 어떤 감정, 어떤 생각하면서 치고 있구나가 사실 사람들한테 좀 들려요, 읽혀요. 그래서 아무튼 윤디 그분이 치는 걸 듣는데 너무 불안정한 거예요. 그리고 막 미스터치 많이 나고, 사실 미스터치는 저도 미스터치 장인이기 때문에 뭐라고 하고 싶진 않았어요. 근데 그 정도 충분히 연습하고 잘하는데 얘가 그래도 미스가 좀 났네, 이 정도 미스가 자주 나더라도 진짜 자주 난다고 해도 얘가 연습을 열심히 하고 연주를 잘하는 애인데 미스가 많이 나는 거다랑 연습을 안 하거나 정신이 팔려서 미스가 많이 나는 거랑 다르거든요. 근데 윤디는 후자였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막 정신없이 치고 막 틀리고 막 그러다가 진짜 완전 중간 부분에서 오케스트라랑 피아노랑 점차 이 연주가 어긋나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모르거든요, 잘. 그냥 뭐 루바토라고 본인이 좀 더 본인의 해석을 집어넣어서 막 템포를 좀 더 느리게 했다든지 뭐 그래서 살짝 어긋났나 싶었는데 그게 그 어긋난 그 틈이 점점 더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 치는데 이 사람은 여기를 <laughs> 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점점 더 멀어져. 서로 진짜 다른 거를 치고 있어, 아예. 그래서 멈췄어요. 연주가 멈췄어. 쭈는 사람이 많잖아요. 무대 위에 사람이 엄청 많은데 그 사람들이 다 같이 멈추고 벙쪄 있는 게 너무 그 당황스러움과 그 약간의 두려움, 약간 모르겠어요. 내향인인데 그냥 간접 피해를 봄. 그냥 그 분위기 자체가 너무 끔찍했음. 그래서 <laughs> 모든 사람이 순간을 멈춰버리는 그 순간을 진짜 들어보셔야 되는데. 그리고 지휘자랑 윤디랑 조그맣게 살짝 대화를 했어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할까를 의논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올라 연주하시는 분이 이 부분 맞죠? 하면서 막 띵띵띵 연주를 <laughs> 슥슥슥 연주하고 맞다고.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시작했는데 진짜 아셔야 돼요. 이런 거 직접 경험, 심지어 1열에서 경험하면 진짜 멘탈 나가요. 솔직히 근데 이게 문제가 되었던 이유가 뭐냐면 그날이 10월 30일이니까 할로윈인가 할로윈 전날? 할로윈? 아무튼 그때였단 말이에요. 근데 윤디가 끝나고 밤에 trick or treat 썼나 아무튼 그러면서 할로윈 코스프레를 <laughs> 해서 지 SNS에 올린 거예요. 그래서 엥, 공연 망치고 가서 하는 게 고작 할로윈 코스프레? 그래서 그때 되게 난리 났었거든요. 제 기억으로 장일범 평론가님도 <laughs> 신문에 엄청 약간 혹평 남겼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이분이 그렇게 한번 그런 모습을 보이고 떠나신 뒤로 약간 자취를 감추셨다가 어느 순간 저희 친구들로부터 <laughs> 영상을 하나 공유받았는데 뭐였더라? 무슨 중국판 프로듀스 101? 막 아이돌 뽑는 거 있잖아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막 하면서 거기서 반주를 <laughs> 하고 있던데요. 그 근황을 마지막으로 그냥 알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laughs> 노상방뇨에서 잡혀가셨다고. 네. 예. 네. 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아무튼 되게 충격적인 약간 몰락의 시작점이었던 것 같은, 그리고 그 순간에 일렬 정가운데 제가 있었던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이게 말로 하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관객이 일단 몇천 명이죠. 오케스트라 100명 넘죠. 그렇게 몇천 명이 모인 곳에서 갑자기 그렇게 중간에 완전 망하면서 멈추는 거는 진짜 대타로 심리적인 간접적 공격받았어. <laughs> 마치 내가 무대에서 멈춘 것 같은 끔찍한 느낌. 여기가 악보는 여기가 약간 카펫 같은 그런 질감인데 여기 진짜 뭐가 많이 껴요. 악보에 종이 쪼가리? 먼지? 막 그런 게 안 보이겠지만 마지막으로는 페달을 닦습니다. 지금 이제 헬, 난이도 헬, 피아노 닦기 난이도 헬. 이거를 들 거예요, 뚜껑을. 이거 진짜 몇 킬로는 하거든요.
그래서 안쪽을 좀 닦고 기둥도 닦고 하겠습니다. 뚜껑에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 긴 거, 제일 긴 기둥을 꼽을 때는 여기가 아니고 요따 꼽아야 돼요. 요따 꼽으면 이상해져요. 요따 꼽아야 딱 뭔가 각이 맞아요. 황금 비율. 그냥 이게 3단이에요. 사실 보면은 여기 초점! 초점! 요거 <laughs> 이건 사실 왜 있는지 저도 아직 모르겠는 쪼꼬미 기둥, 그리고 중간 기둥, 그리고 제일 긴 이거. 아! 기스 났겠다. 이거는 뭐 연주할 때 주로 쓰고, 저는 보통 이렇게 해놓고 써요. 이게 뭔가 소리가 잘 들려요. 피아노 내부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저거. 어깨 내려. <laughs> 제가 하도 치면서 어깨를 막 올려가지고 뭔가 이 실물에 반짝거림이 안 담기네. 대충 닦았고 이제 피아노를 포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목 터널 증후군 오겠다. 사실 이거는 안 덮는데요. 영상이니까 덮을게요. 아, 먼지! 이거 그냥 가구야, 가구. 이거 먼지 관리 완벽하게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제발 팁 좀 주세요. 저는 15년 정도 피아노 하면서 고작 이 정도 팁을, 팁도 아니지, 그냥 먼지떨이로 쓸어서 진공청소기에 밀어넣는 이런 방법을 쓰고 있는데 좀 더 똑똑한 방법 아시는 분들 조언 부탁드립니다. 아, 먼지 닦아도 닦아도. 와, 닦으니까 근데 진짜 반짝거린다. 진짜 비침 장난 아니다. 얼굴 나오겠네. 저기가 손이 안 나, 저기가. 왜냐면 여기가 너무 이쪽은 괜찮은데 여기만 통통해서 저기가 안 나. 이쪽에서 해도 안 나. 아, 답답해.
됐다. 된 듯요? 이렇게 피아노 대청소랑 공연 썰 끝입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아, 영업사원이니까 인사해야 돼. 다음에 또 와주세요, 고객님. 클래식 팝니다.